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파TV 한승훈입니다. 야, 이거 쉬고 있는 주말에 엄청난 제보를 받고 제가 또 촬영하기 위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최근에 우리가 뭐 찍었죠? 싼타페 풀 체인지 모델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었잖아요. 현대가 이렇게 지금 엄청난 차들을 지금 내보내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기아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. 기아의 best selling car, 중형 SUV를 대표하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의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 옆에 세워져 있는 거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거의 완성형이에요. 근데 자세히 보면 기존과 조금 다른 부분들이 조금 있거든요. 그 달라진 부분들, 어떤 포인트들이 있는지 여러분들께 빠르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쏘렌토. 정말 지금 싼타페랑 비교하면 어때요? 거의 뭐 압살하고 있죠. 지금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아요. 싼타페 우리가 찍었는데 어땠어요? 엄청 커지고 조선의 뭐 G바겐이다, 디펜더다 이래가지고 되게 압도적인 느낌으로 크기도 훨씬 커졌어요. 이런 분위기에서 이 쏘렌토, 좀 위태위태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거의 풀 체인지급 변화로 나온다라고 합니다. 카니발 또 우리가 찍었잖아요. 카니발도 어때요? 세로형 헤드램프에 daylight, DRL이 살짝 이 중간에 이어져 있는 이런 느낌으로 나온다고 했었잖아요. 쏘렌토도 비슷합니다. 지금 위장막이 딱 덮여져 있는 상태에서는 세로형 헤드램프가 들어갈 것 같지만 여기 뭔가 조금 이어져 있는 것 같죠? 여기 쫙 봐봐요. 여기 이어져 있잖아요. 이런 거. 요게 데이라이트로 살짝 헤드램프와 이어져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죠. 그냥 위장막 덮여 있어도 대충 실루엣은 나오거든요. 약간 셀토스와 비슷한 느낌도 조금은 있고, 여기 지금 딱 공개된 요 부분만 보면은 그냥 어떤 느낌이냐? 텔룰라이드랑 비슷하다 보시면 돼요. 하지만 텔룰라이드도 나온 지 이제 좀 오래됐어요. 새롭게 텔룰라이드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디자인으로 훨씬 더 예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요. 이 프론트 범퍼의 디자인은 위장막이 덮여 있는데도 기존의 쏘렌토도 멋지지만 이번 페이스리프트는 쏘렌토의 느낌을 skid plate처럼 약간 강인한 디자인으로 출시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나옵니다. 자, 이 차량을 자세히 보면은 약간은 하이브리드 같거든요. 휠도 기존에 없었던 블랙이에요. 전체적으로 어때요? 이 지금 테스트카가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검정검정 느낌이지만 뭔가 포스가 엄청나요.
집은 잘 꾸미면서 왜 차는 안 꾸며? 내 차 꾸미기 필수 앱 오늘의 카.
그래서 보면은 뭔가 좀 다른 부분도 있죠. 뭔가 싶었어요. 지금 그릴도 블랙으로 되어 있고 곳곳에 모든 포인트들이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하고 봤더니만 기아에서 잘한 거 뭐 있어요? 그래비티 모델. 그래비티 딱 나오면 블랙으로 포인트 많이 집어넣었잖아요. 이 쏘렌토도 그래비티 모델로 출시를 해가지고 약간 블랙 포스, 약간 이런 걸 좀 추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하단에 있는 이런 포인트, 프론트 범퍼 하단은 약간 그냥 밝은 크롬이 아니라 다크 메탈 크롬으로 포인트를 줘서 무광의 느낌을 한층 더 살려준 것 같습니다. 자, 휠도 그래서 무광 블랙으로 지금 되어 있고, 야, 요거 이제 EV9에 들어가 있었던 그 네모난 휠 들어간 거 기억나시죠? 그 느낌 비슷하게 나요. 보통 이렇게 휠 캡 해가지고 안에 이렇게 네모나게 좀 따로 이렇게 로고만 박는데, 얘는 좀 더 심플한 신형 기어 로고와 좀 더 깔끔한 느낌의 휠 디자인이라서 요거는 좀 나쁘지 않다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.
기아 마크 보통 테스트 초기면은 이것도 가려놓거든요. 이게 공개된 거는 뭐다? 곧 출시되는 거다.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지금 이 사이드 이쪽에 있는 이 가니쉬도 원래 크롬이거든요. 근데 어때요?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게다가 A pillar, B pillar, C pillar, roof rack까지도 블랙으로 들어가 있죠. 자, 지금 사이드 스텝 딱 들어가 있는 거 보면서 뭐야, 이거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사이드 스텝도 들어가는 거 아니냐? 야, 대박이다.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사실 이 사이드 스텝이요, 원래 기존에도 지금 있어요. 약간 애프터마켓처럼 39만 원인가? 옵션 추가하면 이제 나와가지고 붙이는 거 있잖아요. 그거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. 요거는 테스트카기 때문에 일단 붙여놓은 거고, 쏘렌토에도 원래 이 사이드 스텝이 있었다 보시면 되는 거죠. 자, 뒷좌석 선블라인드 수동이긴 하지만 들어가 있고요. 잠깐 여기 밑에, 야, 이 조수석 뒤에 보면요, 뭔가 있네 하고 봤더니 공기청정기, 공기청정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요것도 야, 뭔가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새롭게 공기청정기도 추가되는구나 했지만 요것도 애프터마켓 제품, 요거 추가로 저 사이드 스텝이랑 마찬가지로 옵션 넣으면 요 공기청정기도 들어갑니다. 그리고 A pillar, C 필러에 또 뭐가 있어요? 크롬 가니쉬가 있잖아요. 지금 인데 블랙으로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에도 블랙으로 포인트가 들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기아는 페이스리프트 되면 약간 실내가 통일이 되고 있어요. 딱 비슷한 느낌 뭐가 있어요? 커브드 디스플레이. 조금 더 일체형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또 추가가 되고요. 공조기 디자인을 좀 통일하고 있거든요. 어떤 느낌이라고 보면 되냐면 K8 미디어랑 송풍구가 하나로 이제 터치 공조기로 들어가 있어서 미디어 공조기를 바꾸잖아요. 그럼 똑같은 게 이 쏘렌토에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뭐 거의 들어가는 거예요. 송풍구 디자인도 조금 더 깔끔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. 전 개인적으로 궁금했던 게 기어 노브예요. 원래 지금 쏘렌토에 뭐 들어가 있어요? 다이얼 방식의 기어 노브가 들어가 있는데 요게 조금 바뀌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있지만 요거까지 얘기했다가는 망할 것 같아서, 잡혀갈 것 같아서 차마 이것까지 얘기를 못 하겠고요. 옵션들이 많이 들어갑니다. 쏘렌토가 어쨌든 싼타페랑 경쟁을 해야 되는데 싼타페는 어때요? 완전 풀 체인지한 디자인, 차 크기, 새로운 옵션들 막 다 들어가는데 쏘렌토가 그냥 약간 전면에 후면 디자인 바뀌고 실내 디자인만 바뀌면 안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옵션도 엄청 신경을 쓴다고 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좀 새로운 UI, 조금 더 직관적이고 색감도 좀 더 잘 보이고 더 많은 기능들이 추가가 될 거라고 하고요. HDA 자율주행 아시죠? 요게 3단계는 아니지만 EV9에 들어가 있었던 HDA2 수준의 이 자율주행 시스템이 들어갈 거라고 합니다. 조금 더 이 주행에 대한 편안함도 추가가 될 거라고 하네요. 자, 저는 이거 보고서는 지금 제가 보는 게 맞나, 테스트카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을 수가 있어요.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지금 거의 완성형 차거든요. 굳이 달아놓을 이유가 없는데 룸미러가 frameless 룸미러에 디지털 룸미러가 들어간다. 쏘렌토에 디지털 룸미러까지 지금 들어가는 거거든요. 이게 팰리세이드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때 들어갔잖아요. 근데 쏘렌토에도 이게 들어간다는 거는 싼타페에도 들어갈 확률이 높은 거죠. 자, 그 보면 이 위쪽에 카메라가 두 개 있어요. 카메라가 지금 위쪽에 두 개 있고요. 후면부에 있는 이 하단 디퓨저 디자인이 살짝 바뀐다고 하고요. 헤드램프의 디자인은 많이 안 바뀌어요. 하지만 완전히 똑같은 건 아닙니다. 안쪽에 이 등 있죠. 등 무늬. 요게 조금 더 달라질 거라고 해요. 지금도 예쁘기 때문에 이 헤드램프는 굳이 바꿀 필요가 없잖아요. 지금 어때요? 이쁘지 않아요? 저 멀리 봐서도 정말 단단하고 강인한 느낌에 드는 그 쏘렌토 테일 램프를 굳이 바꾸기 좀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램프 디자인을 좀 더 세련되고 밝게, 그러니까 광량을 조금 더 높인다고 합니다. 뭐 이런 디자인은 크게 바뀌는 건 없다고 하지만 조금 소소하게 디자인이 추가될 거라고는 합니다. 자, 아마 싼타페 출시 시기와 비슷하게 쏘렌토도 지금 출시를 할 것 같습니다. 요거 그냥 위장막 딱 벗기면 출시하는 완성된 테스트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. 가격 인상이 많이들 궁금을 할 거예요. 쏘렌토는 생각보다 가격 인상이 많이 없을 거라는 이야기가 나와요. 지금 분위기가 많이 좋지 않기 때문에 기아에서도 가격 인상을 최소화하려고 하는 거죠. 아마 한 100에서 150? 기본 스타트가 한 150 정도의 가격 인상을 갖고 옵션에 따라서 한 300만 원 정도까지 올리지 않을까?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아차, 요 쏘렌토 전기차 안 나옵니다, 여러분들. 기존 powertrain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2.2 디젤만 삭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. 요거 하이브리드에 대한 얘기도 되게 많아요. 공인 연비 못 맞춰가지고 친환경 혜택 못 받고, 게다가 뭐 저기 엔진 오일 뭐 증가 이슈 뭐 있고 뭐 이렇게 좀 시끄러웠는데 그런 것들 좀 다 개선해서 완벽하게 나오면 좋을 것 같고, 뭐 엔진 라인업이 얘가 1.6 하이브리드잖아요. 근데 뭐 2.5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는 거 아니냐 했지만 절대 아니고 그냥 기존 1.6 하이브리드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쏘렌토 이제 공개가 되면 또 실차를 여러분들께 최초로 보여드릴 거고요. Blueskyh2나 우파TV 오피셜로 연락을 주시면 바로 가서 또 촬영할 테니까 많이 연락 주시고요. 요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제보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들어가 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
도어 캐치랑 내비게이션 화면의 스크래치 많이 신경 쓰이시죠? 이제 아클리브의 보호 필름으로 여러분들의 차를 보호해보세요. 이 필름은 주요 바이러스를 30분 내에 99.9% 사멸, 포도상 구균을 비롯한 주요 박테리아를 10분 내 99.9% 사멸, 지문 방지 기능도 있습니다. 이제 아클리브 항바이러스 필름으로 스크래치와 바이러스로부터 여러분들의 차를 보호하세요.